휴식의 시간, 추석 휴가. 이번 휴일의 주인공은 바로 대한민국의 빛나는 스타, 이영훈입니다. 이영훈이란 이름을 듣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의 음악은 우리나라를 넘어 해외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이번 추석 휴가를 어떻게 보낼지 모두가 궁금해했죠. 바로 해외여행. 그도 그의 어머니와 할머니와 함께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떠나는 특별한 여행입니다. 그의 선택은 아름다움과 역사, 문화로 가득 찬 이탈리아였습니다. 이곳은 세계 여러 사람들의 로망이기도 하죠. 이영훈과 그의 가족이 이탈리아에서 겪을 모든 순간은 그들에게 소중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 이영훈의 할머니는 손자의 성공을 옆에서 지켜보며 항상 그를 응원해왔습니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아들의 모든 성취와 성공, 그리고 시련을 함께 겪으며 그를 지켜왔습니다. 이런 특별한 가족과의 여행이라 그의 기대와 설렘은 물론 감동이 어떤 것일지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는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 로마의 역사적인 건물과 베네치아의 로맨틱한 수로, 피렌체의 아름다운 예술가들의 거리를 걸으면서 행복한 추억을 만들 예정입니다. 또한 이탈리아의 풍성한 문화와 음식을 맛보며 그의 예술에 새로운 영감을 얻을 것입니다. 이영훈의 이 여행은 단순한 여행이 아닙니다. 그는 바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보내며 진정한 휴식을 찾아갑니다. 그의 성공 뒤에는 가족의 큰 사랑과 지지가 있었기에 이번 휴가는 그 모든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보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사 일 동안의 짧지만 의미 있는 여행 후 이영훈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새로운 음악 활동에 임할 것입니다. 그의 휴가에서 얻은 새로운 영감과 감동, 그리고 가족과의 소중한 추억은 그의 음악에 반드시 반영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와 그의 가족이 안전하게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기를 바라며 그의 다음 음악 활동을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영훈, 그리고 그의 가족, 이번 추석 휴가에서 최고의 순간을 만들길 바랍니다.